자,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배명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상 기출 문제풀이 시작했습니다. 일 번부터 그냥 바로 풀어볼게. 자, 일 번에 보면 x 더하기 y 삼승에 삼 엑스와이에다가 x 더하기 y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럼 이십칠에서 요거 계산하면 구 나오는 거니까 열여덟. 답은 사 번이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자, 요렇게 내가 그렸다라고 한다면 직육면체 에이비씨라고 해볼게. 그럼 겉넓이가 지금 육십이라고 했으니까 각각 두 개씩 나오니까 이게 바로 육십이라는 소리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대각선 길이가 루트 삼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게 루트 삼십팔이니까 아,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루트 들어간 게 루트 삼십팔이니까 요렇게 나오겠지. 삼십팔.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모든 모서리 길이라고 했네. 모든 모서리 길이 합. 그럼 결국 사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 요거 물어보는 거지. 그럼 어떻게 주면 되냐면, 자, 요거를 곱셈 정리를 이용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에 이에다가 a, b, b, c, c, a 나오는 거지. 이게 삼십팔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네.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건데 요거 전체가 마이너스 육십이지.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 자, 그럼 요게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이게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요거 넘어가면 여기 백 나오는 거니까 요거 a, b, c의 합은 결국 십이 나오는 거지. 그거 네 배 주면 되니까 정답은 삼 번이지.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 문제는 자, 여기서 백을 내가 x라고 치환을 해볼게. 치환. 그럼 이게 x 더하기 일의 세제곱 나오는 거고, 자, 요거는 바꾸면 요거는 x 더하기 일이 나오는 거고, 요 뒤에 거는 x제곱 더하기 일 나오는 거고, 여기 뒤에 마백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x 나오는 거지. 그럼 요것도 전개하면 x 삼승 더하기 일 나오는 거잖아. 그럼 삼승 없어지고 일 없어지는 거니까 남는 거 적어보면 여기서 남는 거 적으면 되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나오는 거지. 그럼 삼 엑스로 묶으면 결국 요렇게 나오는 거네. 그럼 대입을 해보면 삼백 곱하기 백일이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사 번. 자, 사 번은 나머지가 이가 나온대. 아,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 q 더하기 나머지 여기 이, 요렇게 된다 소리지. 그럼 x에다가 바로 이분의 일 대입을 하면 되겠지? 그 왼쪽 대입하면 사분의 일, 사분의 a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 여기 이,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네. 그럼 요거 넘기면 여기 오 나오는 거지. 그럼 사분의 a 더하기 일은 오네. 그럼 쇽쇽 지워주면 이십 나오는 거니까 a 더하기 일이 이십이면 십구 나오는 거지. 이 번.
자, 그 다음에 지금 알 원을 먼저 구해보면 알 원은 여기다 a 대입하면 되겠지. a제곱 더하기 이. 알 투로 구하려면 x 더하기 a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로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아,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그리고 요거 두 개 합이 팔이래. 그럼 두 개 더하면 되겠네. 그럼 슥슥 지워지면 오른쪽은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사, 왼쪽은 요거 두 개 더하면 문제에서 팔로 나와 있는 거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사 나오는 거니까 a제곱이 이가 나오는 거네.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바로 뭐냐면, 요거를 그냥 r이라고 한다면 요거는 피에이 제곱, 즉 피이를 물어보는 거지. 여기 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그럼 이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라서 십사가 나오는 거지. 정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자, 요거는 i 사승으로 묶으면 여기가 오십팔 승 요렇게 좀 이백삼십이 승이지. 거기다 i 제곱 해주면 되는 건데 여기 어차피 일이잖아. 그럼 i 제곱만 있으면 되니까 삼 번이지. 그 다음에 칠 번. 자, 칠 번은 알파 제곱이라고 했는데 요거를 그냥 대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알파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된다 소리지. 그럼 요거 먼저 적어보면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니까 마 알파 마이너스 육이고 플러스 삼이니까 마 삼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요 뒤에 거도 마찬가지 똑같지. 요렇게 나오는 거. 그럼 요거를 마이너스로 묶었다라고 한다면 알파 삼 도, 알파 더하기 삼분의 일, 베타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요거 그냥 통분해서 접근하면 되겠네. 통분하면 요거 그냥 바로 계산해서 적어볼게. 계산해보면 알파 베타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구 나오는 거고, 분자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육 요렇게 나오는 거겠지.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두 근의 곱이라고 한다면 근과 계수관계에 따르면 육 더하기 여기는 일이 나오는 거지. 삼 더하기 구. 그 다음에 요거 일이니까 분자 칠 나오겠네. 마이너스 열여덟 분의 칠 나와서 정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팔 번. 지금 교점이 일하고 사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결국 요거 두 개 같다라고 해서 놓고 보면 되겠지. 그럼 엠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삼에다가 n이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n은 영 나오는 거고, x값이 일하고 사니까 근과 계수관계 쓰면 되겠네. 그럼 두 근의 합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m 더하기 이고 여기 오 나오는 거잖아. 그럼 m 값은 마삼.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 곱하기 하면 삼 마이너스 n인데 요게 사니까 n 값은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네. 그럼 합을 물어봤지? 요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일 번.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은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보면 일, 영, 마이너스 구, 마사, 십이. 자, 요거 조립제법을 한번 해볼게. 일, 일, 일 넣으면 마팔, 그 다음 마팔에 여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나오고 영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뭘로 해주면 되냐면 삼으로 한번 해볼게요. 삼으로. 그러면 일 나오면 여기가 삼, 사, 여기가 십이, 사 나오고 여기도 십이, 영이 나오는 거지. 아, 그럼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에서 요거 완전 제곱로 바꿀 수 있으니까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오는 건데, 지금 피엑스가 완전 제곱식이고 피큐는 지금 이 차 함수라고 쓰니까 이 차식이라고 쓰니까, 아, 그럼 요게 큐엑스 된다는 소리지. 요거랑 똑같은 거 찾으면 되니까 답은 일 번이지. 일 번. 그 다음에 십 번. 자, 십 번은 지금 씨디 길이가 일이래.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에이비씨라고 해볼게요. 에이비씨. 자, 그렇게 해놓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세 가지를 알 수 있는 건데, 첫 번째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씨제곱 나오는 거고, 피타고라스에 따라서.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길이는 요거 두 개 길이하고 똑같지. 이 번은 에이비는 씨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마치 요거 넓이로 생각을 한 거야. 세 번째는 문제 조건이 길이가 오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바로 오. 자, 그렇게 해놓고 문제를 보면 지금 에이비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요거 C를 물어보는 거지, C. 그럼 여기서 에이비가 없어질 생각을 하면 되겠네. 그럼 무슨 말이냐면 C를 물어봤기 때문에 C 빼고 다 없애주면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B는 오마 C 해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네. 무슨 말이냐면 요거 전개해보면 A 더하기 B 제곱에 이에이비는 C 제곱이 나오는 건데, 요거 여기다 대입을 하면 오마 C의 제곱에다가 에이비는 C라고 했으니까 요거도 대입을 하면 이씨 나오고 C제곱 남으면 C밖에 안 남잖아. 그럼 C제곱 C제곱 없어지면 이십오 마이너스 십 씨 마이너스 이 씨는 영이 나오면 되겠지. 그럼 요게 넘어갔다라고 하면 이십 씨는 이십오 나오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삼 번이지, 삼 번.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십일 번은 지금 문제가 이 차 함수라고 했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거 두 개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겠네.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칠 이렇게 세울 수가 있겠지. 자, 그렇게 놓고 지금 여기에다 또 대입을 해볼게. 왜냐면 여기 에프알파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보면 에프알파부터 적어보면 알파 제곱에 에이알파 더하기 칠 나오는 거고, 베타에다 대입을 해보면 베타 제곱에 베타 A 베타 더하기 칠 나오는 거고, 그게 삼이래, 삼. 아, 그러면 일단 요거 두 개 묶었다라고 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 이 알파 베타 요렇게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로 A로 묶었다라고 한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 나오는 거고, 숫자 두 개 더하면 십사에 요게 삼이 나온다 소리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근이 근과, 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요거 여기다 쓱 대입을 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가 삼이 나오는 거니까 구에다가 여기는 이 나오는 거지. 그럼 칠에다가 여기에 삼 나오는 거니까 삼 에이 더하기 십사는 삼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 맞지? 그럼 여기 이십일인데 넘어가면 마 열여덟 나오는 거니까 A 값은 육이 나오는 거지. 그럼 여기가 육 나온다 소리지. 육 요렇게. 지금 문제가 칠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칠 곱하면 사십구 마이너스 사십이 더하기 칠이니까 칠 더하기 칠이니까 십사가 나와서 정답은 오 번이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십이 번은 이거 켤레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요거 하나씩 쪼갤 수 있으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는 말이 되는 거고, 자, 니은 디귿은 니은 디귿 리을을 하기 전에 요거 내용 설명 좀 해주면, 자, 요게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하고 에이비가 내가 실수라고 볼게. 실수 요렇게. 그러면 이게 만약에 두 개 더한 값을 먼저 구해보면 요게 이 에이 나오는 거고, 두 개 곱한 값을 적어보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이니까 요거 둘 다 지금 i가 없으니까 요거 둘 다 실수가 나오는 거지. 실수 요렇게. 맞지? 그래서 아, 두 개 더한 값이 실수 나오고 두 개 곱한 값이 실수 나오면 둘이 켤레 복소수 관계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만약에 z가 a라고 해볼게. a 실수라고 한다면 이게 z랑 z바는 똑같다가 되겠지. 요렇게. 맞지? 왜냐면 요거도 a 나오고 요거도 a 나오는 거잖아. 자, 그걸 요걸 이용해서 이제 푼다라고 한다면, 자, 니은은 내가 요거를 동그라미라고 해볼게. 동그라미. 그럼 여기가 바로 동그라미 바랑 똑같은 거지. 맞지? 그러면 이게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실수, 요거 전체도 실수 나온다 소리지. 제트 원이 실수라고 한다면 요거랑 제트 원하고 똑같다는 소리잖아. 그럼 두 개 더한 값이 요거 실수 나온다는 소리니까, 아, 동그라미가 실수면 동그라미 바도 당연히 실수 나오니까 니은이 맞는 말이지. 근거는 요거 이 번 때문이야. 근거는 여기서 말한 이 번 때문에. 그 다음에 디귿은 지금 이거 말한 거지. 그럼 이게 영이라고 한다면, 아, 에이비가 영이 나온다는 소리니까 Z에다 대입을 하면 보면 제트 원이 지금 당연히 영 나온다는 소리니까 요거 디귿도 맞는 말이 되는 거지. 맞는 말. 그 다음에 디귿은, 자, 요 제트 투가 지금 제트 원 바라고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복소수랑 켤레 복소수 두 개 더하면 실수가 나오는 건데 지금 허수라고 했지. 그래서 요건 실수 나오는 거지. 자, 요거의 근거는 요거 일 번, 요거의 근거도 일 번 때문이야. 그래서 리을은 틀린 말이 되는 거지. 정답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자, 십삼 번은 자, 일단은 요거를 에이비로 내가 묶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남는 거는 A, 여기서 남는 거는 B가 남는 거고, 그 다음에 오로 묶어보면 또 요렇게 나온다 소리지. 아, 그러면 요거 두 개를 통해서 이제 통분을 한번 해보면 여기를 A 더하기 B는 이게 지금 사라고 했는데 요게 지금 십이라고 했으니까, 아, 에이비는 우리가 삼이란 거 확인되네. 그럼 그거 여기다 대입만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삼 곱하기 요거는 십이에다가 요거는 십이 나오는 거지. 그럼 삼십육에서 육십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오 번 나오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자, 십사 번은 왼쪽 전개하고 오른쪽도 그냥 요거 전개해서 적어볼게. A, B 제곱, B 제곱 C, B C 제곱에 C 제곱 A, C A 제곱 요렇게. 자, 그러면 요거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 다 넘겨서. 요거 넘겨서 정리해 보면, 어, 마이너스로 묶으면 B 마 C, B 뿔 C의 A 제곱 요렇게 나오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정리하면 지금 요거 두 개인데 요것도 오른쪽, 아, 왼쪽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 나오는 거 맞지? 그 다음에 남는 거, 내 지금 삼각형 치는 거, 요것도 왼쪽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B 삼 승 더하기 C 삼 승에 마이너스 B제곱 C 플러스 비씨 제곱은 영 요렇게 나오는 거래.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좀 되냐면 이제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볼 건데, 어, 요거를 내가 이거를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었다라고 해볼게. 그럼 B 더하기 C 되는 거 맞지? 맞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C제곱으로 내가 묶어볼게. 그럼 B 더하기 C 되는 거 맞지? 이렇게. 아, 그러면 요거 전체도 B 더하기 C에다가 지금 내가 마이너스로 묶었다라고 한다. 아, 잠깐만. 여기서 B 더하기 C로 묶었다라고 한다면, 어, 마이너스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되는 거 맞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좀 되냐면 요거를 A제곱으로 묶었다고, 묶어볼게. 그럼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나오는 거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요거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었다라고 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으면 남는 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요렇게 나오겠네. 아, 그러면 여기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묶으면 남는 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나오는 건데, 지금 에이비씨가 지금 삼각형이라고 했잖아요. 삼각형. 그럼 여기서 A는 B 더하기 C가 나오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의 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삼각형 성립 조건에 따르면 두 변 길이 합은 나머지 변 길이보다 무조건 더 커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영이 나올 리가 없겠네. 그럼 여기서 영 나온다 소리지. 그러면 이거 삼각형 그리면 에이비에 요거 C 나온다 소리지. C. 자, 그렇게 놓고 문제를 보니까 이거 넓이가 삼십이래. 아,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비가 지금 삼십 나온다 소리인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에이비를 물어봤잖아. 에이비. 그럼 에이비는 얼마? 육십 나오면 되겠지. 정답은 이 번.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자, 객관식 마지막 문제네. 자, 지금 직선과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아, 요거 두 개는 이렇게 같다라고 해서 여기서 판별식으로 접근하면 되는 거지. 그럼 요게 넘겼다라고 한다면 케이 마이너스 일의 x에다가 사분의 k제곱 마이너스 a에 영 나온다는 소리지. 자, 그럼 요거를 판별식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사분의 k제곱 마이너스 a 나오는 건데, 아, 여기다 또 사를 곱하고, 쏘리. 그럼 요거 k제곱 k제곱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 에이 나온다 소리지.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가 k의 개수를 물어봤네. k의 개수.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아, 만난다라고 쓰면 요 판별식 중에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는 거겠네. 맞지? 그래놓고 지금 문제가 k의 개수를 물어봤다라고 했으니까 요걸 k 위주로 정리해주면 되겠네. 그럼 k가 요렇게 넘어갔다라고 한다면 사 에이 더하기 일에다가 이로 나눈 값 요렇게 된다 소리지. 요렇게. 맞지? 그래놓고 지금 그때 개수가 지금 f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a에다 일을 넣으면 k는 이분의 오 나오는 거니까 요때는 요거 이 점 오니까 일, 이밖에 안 되지. 따라서 에프 일이 지금 이가 나온다 소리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에프 이, 에프 삼이라고 해서 이도 대입을 해볼게. 이도 대입을 하면 이분의 구 나오는 거 사 점 오니까 여기서 네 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사. 그럼 a에다 또 삼도 대입하면 k는 삼 대입하면 이분의 십삼이 나오는 건데 육 점 오지? 그럼 에프 삼은 또 육 나오는 거네. 문제가 요거 싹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오 번이지. 자, 이제 서술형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지금 문제가 최소값 물어봤네. 그러면 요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사 엠 제곱, 엠 제곱 묶어주면 되겠지. 그럼 정리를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엠 제곱에 이렇게 제곱에다가 플러스 엠 제곱 더하기 육 엠 더하기 일이 나오는 건데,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제 바로 지엠이 되는 거지. 지엠. 일 번의 정답은 요렇게. 자, 이 번은 이거의 최대값 물어봤는데, 자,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요것도 자, 완전 제곱꼴로 바꿔준다면 구 해주고 마이너스 팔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m 더하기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 나오겠네. 요렇게. 맞지? 그럼 요 그림 그리면 m 값이 마 삼이 나오는 거고, 범위는 지금 마 사부터 해서 이까지라고 해서 요 꼬불꼬불 여기 말한 거지. 요렇게. 그럼 지금 문제가 최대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아, 그때는 여기다 이를 넣었을 때가 되겠지. 그럼 이를 넣으면 여기 이십오가 나오니까 이십오에서 팔 빼면 되니까 십칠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 삼을 넣었을 때니까 그때는 마 팔이 나오는 거지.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구가 나오는 거지. 구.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은 자, 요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a로 묶으면 x제곱에 사 엑스 나오는 거고 더하기 사 나오고 마이너스 나오면 되겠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요거랑 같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a 요렇게 나오는 거겠지. 자, 그럼 a에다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이, a제곱 마이너스 a 나오겠네. 아, 그러면 여기서 만약 a 값이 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되는 거지. x가 이 요렇게.
그러면 영부터 해서 삼이라고 했으니까 영부터 해서 삼이면 요 꼬불꼬불 여기 말한 거지, 요렇게. 그럼 최대값이 이라고 했으니까 그때는 x에다 영을 대입을 하면 되겠네. 그러면 에프 영이 바로 이가 나오는 건데 여기다 영 대입하면 여기가 a제곱 더하기 여기다 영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럼 삼 에이 값이 바로 이가 나온다 소리지. 자, 그럼 요거 넘기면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오는 거고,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쓰면 뿔마에다가 구 더하기 팔 나와서 뿔마 루트 십칠인데 a가 양수 나와야 되는 거니까 a는 이분의 마 삼에다가 플러스 루트 십칠 나오는 거지. 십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a 값이 이게 음수 나올 수 있겠지. 음수. 음수 나오면 x가 요렇게 나오는 거고 영부터 해서 삼까지니까 요것도 요렇게 된다 소리지. 요렇게. 맞지? 그럼 최대값이 나오려면 x에다 이를 넣었을 때가 되는 거니까 이를 넣으면 요거 뒤에 거 요거 나오겠네. a제곱 마이너스 이. 근데 문제 마이너스 a. 근데 요게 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넘어가면 이는 영이 나오는 거고 a 값 구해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나오는 건데 a가 우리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요거 나오는 거지. 따라서 요거 두 개가 되는 거지. 두 개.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삼 번은 지금 이게 요런 꼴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을 수가 있겠지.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왼쪽은 마이너스 일은 요거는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일 나오고 마이너스 n이 나오고 여기 영이 나오겠지. 지금 이게 이렇게 된다 소리니까 같다가 된다는 소리니까 그럼 없어지면 되는 거니까 에이비 값은 결국 마이너스 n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다시 대입을 해서 적어보면 엑스 삼승에다가 마이너스로 묶으면 n 더하기 일 x에다 마이너스 n 나오는 건데 요거는 x 더하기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조립제법을 해보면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 그럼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로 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일 마이너스 n, 여기 n이 나오고 영 나오는 거니까, 아, 그럼 다시 전개해보면 자, 여기가 x 더하기 일에다가 x제곱 마 x 마이너스 n 나온다는 소리인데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다 소리지. 요거랑. 즉 다시 말하면 정리를 해보면 a 더하기 b 값이 바로 일이 나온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 맞지? 그 다음에 ab 값이 마이너스 n인데 지금 n이 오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지. 그럼 요 n은 오십 이하의 자연수란 거 이렇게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노동해 주면 되겠네. 그럼 두 개 곱했을 때, 아, 두 개 더했을 때 일이 나오고 곱했을 때는 마이너스 나오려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있겠지. 그럼 요 오십 안에 들어가는 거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 있겠고, 마 삼하고 사도 있고, 좀 적어보면 사랑 오도 되고, 마이너스 오에 육도 되는 거고, 마이너스 육에 칠도 되는 거고, 마 칠에 팔 하면 여기 마이너스 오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오십육이면 오십육을 넘어가는 거니, 오십을 넘어가는 거니까 요건 안 되겠네. 그럼 요거 개수 구하면 요 앞쪽을 따져보면 일부터 해서 지금 육까지니까 여섯 개 나오는 거지. 정답은 여섯 개. <clears throat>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문제. 자, 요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자, 요거는 루트 이 더하기 일을 내가 a라고 치환을 해보고, 요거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b라고 치환을 해볼게. 이렇게. 자, 그렇게 해놓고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결국 a 육승을 물어보는 건데, 요거를 가만히 보면 두 개 곱한 값이 일이 나오는 거지, 일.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a 육승이 나오고 있으니까 a 육승 더하기 b의 육승을 따로 구해볼 거야. 그럼 요거 육승 해보면 루트 이 더하기 일의 육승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육승이 나오는 건데, 자, 요걸 제곱을 내가 따로 적어보면 제곱 삼승으로 묶어보면 삼 더하기 이 루트 이의 세제곱 요렇게 나오고, 요것도 제곱 삼승으로 묶어보면 요렇게 나오겠지. 맞지? 요렇게 나오는 거. 자, 그러면 내가 요거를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한다면 요거 동그라미 세모라고 해볼게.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인수분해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곱셈 정리를 생각을 해보면, 쏘리, 지금 요렇게 나오는 거지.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맞지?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동그라미 세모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육이 나오는 거지. 육의 삼승. 동그라미 세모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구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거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요거 육 나오는 거네. 요렇게. 그럼 요거 이백십육이고 요거는 열여덟 나오는 거지. 요렇게. 맞지? 그래서 계산하면 요게 백구십팔이 나오겠네. 백구십팔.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는 게 에이 육승이잖아. 그럼 요거 요렇게 주면 되겠네. 에이 육승은 백구십팔에서 마이너스 비의 육승 요렇게. 자, 그런데 비는 가만히 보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인데 요거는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가 되겠지. 왜냐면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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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요거 육승에도 영 점 얼마 얼마 얼마니까 여기다 빼려면 백구십칠 점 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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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오겠지. 맞지? 그럼 거기다 지금 가우스 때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가우스 때려주면 백구십칠이 나오겠지. 정답은 백구십칠.